안녕하세요, 지프 김수규 차장입니다. 오늘은 랭글러 엔빌, 요새 대세 컬러죠? 얘는요 강릉 갑니다. 예, 강원도까지 가는 김차장. 예, 이거는 생활의 편리를 위한 튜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스러움보다는 생활의 편리함, 어떤 튜닝 했는지 이렇게 보시면요. 예, 우선 전동 스텝. 예, 김차장은 모파 정품을 선호합니다. 그래서 열리면 열리고 닫으면 닫히고, 또 모파 정품의 장점은 튀어나와 있어요. 웬만한 차들은 진짜 문콕을 못합니다. 그리고 아우, 소리도 청명하다. 쇠입니다. 쇠. 아주 청명한 소리. 그래서 이거 웬만한 차들 이거 얘랑 처박잖아요? 그 차 문짝이 찌그러질 겁니다. 그 정도로 아주 튼튼하고 무시무시한 놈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. 단점은요, 이걸 단점이라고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락 레일을 탈거합니다. 네, 락 레일이 없어요. 루비콘인데 락 레일이 없습니다. 이게 이제 좀 어떻게 보면 뭐 이렇게 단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. 락 크롤링 하세요? 락 크롤링 안 하시죠? 그리고 진짜 락 크롤링 하려면요, 순정 락 레일은요 별로 도움 안 돼요. 이만큼 튀어나온 락 레일 써요 사람들. 진짜 하드코어 뛰는 사람들은. 아니면 뭐 사이드 스텝이랑 겸용으로 해가지고 이만큼 튀어나온 그런 쇠봉을 사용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쓰지, 솔직히 굳이 그 락 레일 별로 쓸모는 없습니다. 아, 얘 뭐 킹 스텝 탈 때, 뭐 싸제 스텝 탈 때는 필요하긴 하지만, 저도 뭐 그 락 레일 바로 떼버린 사람이래 가지고 뭐 굳이 락 레일이 뭐 있어야 되냐라는 의문점을 품는 사람이에요. 그리고 예전에는 락 레일이 없는 게, 락 레일 그냥 사자마자 바로 락 레일 다 뗐거든요. 요상하게 돌아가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이 모파 정품 전동 스텝의 장점은 보증이 삼 년입니다. 장착한 날로부터 삼 년 또는 십만 킬로, 삼 년 동안 십만 킬로 타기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거의 그냥 삼 년을 준다 보시면 되고요. 그 정도로 내구성이나 이런 게 강력하기 때문에 보증을 삼 년이나 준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싸제 스텝은 이 년을 주는데 일 년은 무상이고 또 일 년은 뭐 공임이 나온대요. 그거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다른 장점, 전기계통 뭐 보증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그게 최고의 장점입니다. 걱정이 없는 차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보증수리나 이런 것도 걱정 없이 받으실 수 있다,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편의 튜닝 일 번이 이 전동 스텝이고, 이제 이 번 튜닝은 이겁니다. 잠깐, 지프 김수규 차장 신차 출고 혜택 보고 가시죠.
바로 시트 연장. 시트를 연장을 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엉덩이가 길어져요. 엉덩이를 한 오 센티미터니까 이 정도 되겠죠? 예, 그래서 이만큼을 연장을 한 겁니다. 원래 시트나 이 정도 될 거예요. 이제 왜 장점이냐? 앉으면요, 여기가 편해요. 이게, 이게 다예요. 그러니까 원래 왜 랭글러 이 열이 짧냐면 이렇게 락 크롤링 이렇게 막 돌박 타고 이럴 때 이게 길면 오히려 이 오금이나 이런 도가니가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엉덩이를 짧게 한 거거든요. 근데 솔직히 락 크롤링 하세요? 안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열 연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예, 김차장도 했습니다. 엉덩이 연장을 진행을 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되게 편합니다. 그리고 우리 와이프가 뭐라 그러냐면 여기서 아빠다리 할 수 있어서 좋대요. 저희 와이프 키 백육십팔이거든요. 여자치고 크잖아요. 큰 여자도 이게 되게 편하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이 시트 이 와샤 껴가지고 예, 이 열 십오 도 각도까지 했기 때문에 되게 편합니다. 그리고 왜 오 센티미터만 연장을 했냐? 예, 다 이것 때문입니다. 폴딩 때문에요. 폴딩까지 하려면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연장을 못해요. 더 하면 얘 머리 때문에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연장이 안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트 그것도 있어요. 그 열선. 여기 가운데거든요. 이게 가운데다가 순정처럼 이렇게 파놨습니다. 버튼 꽂아놓고요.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. 이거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. 이렇게 세 가지. 그래서 이제 열선 시트를 하면요, 한 가지 명심하실 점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요, 예, 바로 요놈, 요놈 때문이에요. 요놈. 요놈이 왜 바뀌냐? 이 배터리 표시가 있잖아요. 배터리 표시가 있으면 원래 이제 시동이 꺼지고도 이게 전원이 들어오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저 열선 시트를 하게 되면 이게 에이씨씨 전원이 들어와야만, 시동이 걸려야만이 작동할 수 있는 시가잭으로 변한다는 점. 왜냐, 불날 수 있잖아요. 계속 뜨거워지면. 왜냐면 그 이 열선 배선을 여기 이 시가잭에다 물거든요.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아는 사람 없죠? 김차장은 다 알고 있습니다. 왜냐고요? 김차장이 직접 작업하는 거 옆에서 보고 작업도 도와봤으니까. 시트 열선을 하면 시동이 걸려야만이, 아니면 전원 에이씨씨가 들어와야만이 이제 이 시가잭을 사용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편의 튜닝 세 가지, 전동 스텝, 그리고 시트 연장, 그리고 이 열 시트 열선, 이렇게 세 가지는 한번 진짜 고민해보세요. 김차장이 써봤지만 되게 편하고 좋습니다. 와이프한테도 욕 안 먹고요. 그리고 타, 타는 사람들한테도 욕을 안 먹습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 꼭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강릉까지 김차장이 차량을 출고하는 이유, 첫 번째, 최선을 다한 시차 검수. 짜잔. 예, 이렇게 사진을 열심히 찍어서 보내드립니다. 고객님의 눈으로 신차 검수를 도와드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짜잔. 에이에스 센터나 이런 것들도 김 차장과 상의하시고 김 차장이 예약을 다, 다 도와드립니다. 확실한 사후관리 김 차장. 그리고 세 번째, 짜잔. 예, 김 차장까지 개인 대차를 갖고 있습니다. 그냥 글로만 개인 대차라고 쓴 사람, 에이, 저는 이렇게 사진으로 보이시죠? 예, 개인적으로 다 대차까지 다 갖고 있어요. 이거 대차 굴리느라 돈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짜잔. 이 후기. 예, 김 차장이 직접 쓴 후기가 아닙니다. 다 이게 회원님들이 써주신 후기고요. 지프 랜드로버 패밀리 카페, 여기 이렇게 배너 뜨죠? 짱! 예, 네이버에 지프 패밀리라고 검색하면 저희 카페를 확인하실 수 있고, 그 카페에서 다양한 정보들을 더 자세하게, 유튜브보다 더 자세하게 확인이 가능하십니다. 확실한 랭글러 할인, 그리고 최고의 랭글러 사후관리, 지프 김수규 차장에게 맡겨주시면 일사천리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은 지프 김수규 차장에게 연락을 주세요. 이상입니다.